무릎 꿇은 이에게 어둠을 타고 오는 산짐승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기도로 새벽을 깨우다가 절집의 타종소리를 들었습니다. 홀로 밤을 새우는 낡은 예배당 문틈으로 세상을 유혹하는 마귀의 음성이 기웃거리고 나는 무릎을 꿇고 또 바닥에 얼굴을 묻고 낮게 낮게 엎드리는 일뿐이었습니다. 무릎 꿇은 시간에 나는 나를 훑고 지나간 날들, 가슴 아프던 날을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버림받고 광야에서 춥고 배고픈 날을 견딘 적이 있습니다. 보채는 아이를 다독거리는 아내의 자장가를 듣는 밤에는 기도의 자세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예배 마치고 예닐곱 명 앉아 가난한 밥을 나눌 때 예배당 양철 지붕을 때리는 빗소리가 요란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서러운 날을 지우고 또 지우면서 그저 무릎을 꿇은 채 그분의 음성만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몸소 그렇게 하셨기에, 예수님이 그 마음을 가르쳐 주셨기에 무릎 꿇고 견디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주님께서 손잡아 주시고 꿇은 무릎에는 점점 힘이 붙었습니다. 로키 산맥 수목 한계선에 무릎 꿇은 나무가 있습니다. 모진 바람에 오래 몸을 구부리고 살아서 뭉치고 뒤틀린 나무. 집을 지을 수도 없고 가구를 만들 수도 없는 볼품없는 나무로 세상에서 가장 공명이 좋은 명품 바이올린을 만듭니다.
이렇게 제 목숨 부지하려고 납작 엎드린 채 굳어버린 나무도 쓸모가 있는데 빈 마음으로 젖은 눈으로 무릎 꿇은 이는 얼마나 귀한 도구로 쓰임 받을까요? 이제 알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명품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차원이 다른 명품 기도입니다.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기도에 더하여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을 살려주세요 하는 기도는 평안교회가 무릎 꿇고 받은 기도 제목입니다. 기도로 힘을 얻어서 서른두 해를 건너왔어도 여전히 어둠의 골짜기에서는 짐승이 울고 우상을 세우고 잔치를 벌이는 무리가 춤을 추고 있으니 평안 가족이 더 기도에 몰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무릎 꿇은 이에게 손을 얹으신 주님, 우리 몸에 들어오신 주님, 평안교회의 문을 활짝 열어주소서. 튼튼한 무릎으로 땅 끝까지 달려가 주님 나라 임할 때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아멘.